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후보는 이일 국회 법제사법위원장 때처럼 통쾌하게 효능감 있게 속 시원하게 당대표를 하겠다고 강조했다. 정 후보는 이날 오후 경기 고양시 킨텍스에서 열린 이 차 임시전 당원대회 정견 발표에서 오직 당원, 오직 당신만 믿고 가겠다며 이같이 말했다. 그는 첫째도 개혁, 둘째도 개혁, 셋째도 개혁이라며 법사위원장 때처럼 통쾌하게 효능감 있게 속 시원하게 당대표를 하겠다. 최전방 공격수로 개혁의 골을 넣겠다. 헌법재판소 탄핵소추위원 때처럼 진중하게 당을 이끌겠다고 약속했다. 이어 때로는 최전방 공격수로 때로는 최후방 수비수로 올라운드 플레이어로 당정대 원팀 플레이 감독으로 당을 잘 이끌겠다며 검찰개혁, 언론개혁, 사법개혁은 폭풍처럼 몰아쳐서 전광석화처럼 해치우겠다고 했다. 그는 추석 귀향길 자동차 라디오 뉴스에서 검찰청이 폐지됐다. 검찰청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다는 기쁜 소식을 반드시 들려드리겠다며 삼 개월 안에 개혁 입법을 끝내고 그 개혁 고속도로를 이재명 정부 자동차가 민생을 싣고 신바람 나게 쌩쌩 달릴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싸움 없이 승리 없고 승리 없이 안정은 없다. 싸움은 제가 할 테니 대통령은 일만 하라며 굳은 일, 험한 일, 싸울 일은 제가 하겠다. 협치와 통합, 안정의 꽃과 열매는 이재명 대통령의 공으로 돌려드리겠다고 했다. 정 후보는 윤석열은 파면됐고 서울구치소에 갔지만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내란을 끝내야 한다. 내란당의 뿌리를 뽑아야 한다며 저는 국회 의결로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가 가능하도록 헌재법 개정안을 발의했다고 말했다. 이어 내란 세력을 발본색원해야 한다. 내란당은 해산시켜야 한다. 내란당의 싹을 잘라야 한다며 지금은 내란과 전쟁 중이다. 노상원 수첩에서 보듯이 이재명 대통령을, 정청래를, 박찬대를, 김민석을 실제로 죽이려 했던 세력과 협치가 가능하겠느냐. 협치보다 내란 척결이 먼저라고 했다. 그는 내란과 전쟁 중에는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하다. 강력한 개혁에는 강력한 저항이 따른다. 제가 이를 돌파하겠다. 그래서 강력한 개혁 당대표 정청래가 필요하다고 말했다. 정 후보는 지방선거는 더 공정하게 치르겠다. 억울한 컷오프를 없애겠다. 당원이 주인이 되는 정당을 만들겠다. 일 인 일 표 시대 당원 주권 시대를 반드시 열겠다고 약속했다. 이어 저는 삼 년 전부터 이재명 대통령, 정청래 당대표를 꿈꿨다. 많이 준비했다. 많이 공부했다. 충분히 준비하고 공부했다며 강력한 개혁 당대표 정청래에게 한 표를 달라고 했다.